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기 위하여 섬김을 받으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오셨습니다. 그 섬기심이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섬김의 뜻을 모르는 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자신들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자부심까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은 누구와 경쟁하여도 높은 자리를 차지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높은 자리를 자신들의 열심과 노력으로 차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과 대비하기 위하여 오늘 본문에서 바디매오가 등장합니다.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이 사람이 맹인일 뿐만 아니라 거지입니다. 제자들은 다 버리고 주를 따랐기에 자격이 있다고 여기고 경쟁하면서 따라갔습니다. 바디매오는 제자들과 아예 경쟁의 대상에 둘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왜 등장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본문 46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에 이르렀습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가는 길의 마지막 도시입니다. 물론 중간에 작은 마을들은 있었지만 여리고라는 성읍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만 아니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십니다. 이 여리고의 길가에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앉아 있었습니다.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는 맹인이며 거지인데 왜 길가에 앉아 있겠습니까? 예루살렘으로 순례하는 자들이 구제를 하는 것이 의무였기에 그들에게서 적선을 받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고 있는 것입니다.
47절 말씀입니다. 많은 무리가 맹인 바디매오 앞을 지나가는데 그 무리 가운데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는 말을 듣고서는 소리를 질러 예수님을 부르게 됩니다. 예수님을 부르는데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릅니다. 유대인들은 다윗에게 약속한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른 사람은 마가복음에서 이 맹인 바디매오뿐입니다. 물론 제자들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였지만 다윗의 아들이라고 부르지는 않았습니다. 다윗의 아들로 오시는 분이 해야 할 일들 중에 치유하신다는 내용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디매오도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것입니다. 그런데 보지도 못하는 이 사람이 예수님의 소문만 듣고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소리질러서 부르게 됩니다. 48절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 바디매오를 향하여 잠잠하라고 꾸짖습니다. 이 중에는 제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이 바디매오를 꾸짖었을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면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실 텐데 어린아이나 이런 맹인 거지는 하찮은 존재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조용히 하라고 하는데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런 부르짖음이 한두 번 부르짖은 것이 아닐 것입니다. 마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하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섬기심이란 자기 생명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부자 관원이나 제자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고 무엇을 해서 높아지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볼 때에는 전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입니다. 그런데 이 맹인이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예수님께서 섬김을 받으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오셨습니다. 맹인 거지가 이것을 안 것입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눈뜬 사람도 모르는 것을 안 것을 성경은 은혜라고 하고 믿음이라고 합니다. 이런 믿음에 대하여 바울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죽은 데서 살리시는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믿었다고 로마서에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선물로 받은 믿음입니다. 여기서 바디매오가 있는 여리고에 대하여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여리고성에 대한 이야기는 예수님의 시대로부터 약 1500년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500년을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나고 요단강을 건너 처음 마주치는 곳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난공불락의 이중성벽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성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흙벽을 쌓거나 땅굴을 뚫는 것이 아닙니다. 6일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제사장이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침묵하면서 언약궤를 따라 성을 한 바퀴 돕니다. 마지막 7일째 7바퀴를 돈 후에 여호수아가 고함을 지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성읍이 무너졌습니다. 여호수아의 이름이 예수의 이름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일이 겹쳐지는 것처럼 여리고에서 나사렛 예수를 향하여 고함을 지르는 사람은 맹인 바디매오뿐입니다. 무엇이라고 부르짖었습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49절부터 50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들으신 것입니다. 방금까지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부르시니 바디매오에게 안심하라고 하십니다. 이 소리를 들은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나옵니다. 겉옷은 이불도 되는 것입니다. 거지 맹인에게 가장 중요한 물건일 수 있지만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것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갑니다. 주님의 부르심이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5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맹인 거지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고 하십니다. 당연히 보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물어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고 물으시면 무엇을 하여 달라고 하시겠습니까? 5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거지맹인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보기를 원한다고 하였을 때 예수님은 가라고 하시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하십니다. 눈을 뜨고 가라고 하셨으면 눈을 뜨고 집으로 가서 자기의 눈뜸을 보여주고 새로운 인생을 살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눈을 뜨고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를 길에서 따랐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로 따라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셔도 믿음이 은혜의 선물이기에 주님께로부터 나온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은 자기 자랑이 없습니다. 어려서부터 율법을 지킨 부자 관원이 예수님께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그 부자 관원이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면 그 사람은 율법을 지킨 것도 자랑이 될 것이며 모든 것을 버린 것도 자랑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자는 영생 앞에서 돌아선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실제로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갔기에 서로 경쟁하면서 높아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들도 십자가 앞에서는 다 도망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런 조건으로 영생을 얻을 자가 없음을 보여주는 것이 맹인 거지의 사건입니다. 이 사람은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다윗의 자손에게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한 부르짖음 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부끄럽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부끄럽게 여기는 사람이었는지 나사렛 예수를 향하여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짖으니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꾸짖었습니다. 2000년 전 유대사회 속에서 장애인이면서 거지이기에 가장 비참하고 불쌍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믿고 불러서 눈을 뜨고 예수님을 따라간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29절부터 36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율법을 받은 유대인이나 율법이 없는 이방인이나 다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입니다. 32절의 표현으로 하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않은 곳에 가두어 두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오직 긍휼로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오직 긍휼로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긍휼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에서 자궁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것입니다. 어미가 자식을 불쌍히 여긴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어미들은 자식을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는다고 하신 것이 바로 긍휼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오늘도 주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주님을 부르짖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승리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